공기청정 필터를 찾고 계신다면 이 호환 LG 공기청정기 필터는 뛰어난 가성비와 호환성으로 꼭 고려해보셔야 합니다. 가격이 저렴하면서도 호환이 잘 되어 사용이 매우 편리하며 다양한 적용 모델에 맞춰 쉽게 교체할 수 있습니다. 교환 주기도 12개월로 긴 수명을 자랑하며 필터 구매 시 증정품 필터 세이퍼까지 함께 받아 더욱 경제적입니다. 고객들은 가격 대비 뛰어난 성능과 호환성에 만족하며 리뷰에서도 가격이 저렴하고 호환이 잘 된다는 긍정적인 평가를 받고 있어 신뢰도가 높습니다. 필터 교체가 간편하고 깨끗한 공기를 유지하는 데 최적화된 이 제품으로 건강한 실내 환경을 만들어 보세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